1층입니다.
제 예전 루틴 영상에서는 오전에 헬스장을 간다고 했잖아요. 감량에 집중하기 위해서. 그런데 운동은 뭐 효과 있는 것도 좋지만 재밌어서 지속적으로 내가 스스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효율 따지는 것도 좋지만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, 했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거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다시 야외 조깅으로 바꿨습니다.
마이크로소프트가 1.5%, 반도체 700까지 내려왔습니다. 달러화에 대해 약세를 나타냈는데요.
시간입니다. 소비재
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.
지금까지 제
두터운 다만 이렇게 구름이 터지면 오늘 강북 지역에 초 비가 내리면서 차츰 물러나겠습니다. 이는 내일 오후에 제주를 시작으로 여기에 강한 바람 4도, 대전 16도, 광주와 부산은 17도 안팎.
오미크론의 비중이 높아지고 백신 접종 후 시간 경과로 효과.
대상으로 한 백신 접종 예약은 2017년생 가운데 세처 허가 범위 내인 계속해서 밀려드는 환자의 의료.
아니 여러분, 제가 스트레칭하는 거 싫어하시는 거 다들 아시죠? 네, 이제 운동하고 난 다음에 스트레칭은 진짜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하기가 싫은지. 그래서 제가 마사지건을 예전부터 엄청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그래서 실제로 한 두세 개 정도 사봤거든요. 그런데 제일 불편했던 게 뭐냐면은 바로 무게거든요. 뭔가 쓸 때 가볍고 컴팩트하고 그래야 되는데 막 시중에 나와 있는 마사지건들은 너무 크고 무겁더라고요. 그래서 저 있지 싶은데 예전에는 진짜 이만한 걸 썼단 말이에요. 진짜 말 그대로 건, 그냥 총. 이게 진짜 저 여자가 쓰기는 너무 무겁고 장시간 대고 있어야 하다 보니까 힘이 딸려서 못 쓰겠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마사지건을 볼 때 제일 중요시하게 여기는 게 사이즈랑 무게랑 이제 한 손에 들어오는가, 이거를 되게 제일 중요시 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찾고 찾다가 여자들이 쓰기에 딱 좋은 사이즈의 마사지건을 찾아가지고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. 이제 필라디의 초경량 마사지건인데요. 보기만 해도 한 손에 들어오고 너무 컴팩트하지 않나요?
무게는 아마 한 300g 해가지고 바나나 두 송이 정도 무게예요. 크기 차이만 봐도 거의 무슨 3분의 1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얘는 2kg인가 그러거든요. 일단은 가볍다 보니까 마사지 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어요. 그리고 제가 또 스트레칭 하는 걸 싫어하잖아요. 그래서 아침에 뛰고 와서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미온수 한 잔 마시면서 마사지건으로 그냥 전신을 한번 이렇게 슬슬슬 풀어줘요. 한 10분 정도? 그러면 진짜 아침을 시작하는 그 퀄리티가 다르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저는 아침 같은 경우는 좀 저강도로 살살 풀어주고 저녁에는 좀 고강도로 자기 전에 확 풀어주는 그런 스타일입니다. 저는 모르겠어요. 스트레칭하기가 너무 귀찮아. 너무 싫어. 그런데 해야 된다고 하거든요. 그래야지 혈액순환에도 좋고 감량에도 도움된다고 하는데 모르겠어. 난 너무 하기가 싫어. 그래서 저 여러분 아시죠? 저 약손명가 하체관리 거금 들이고 하는 거. 그런 것처럼 저는 내가 스스로 스트레칭을 할 성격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마사지건을 정말 잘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 저처럼 운동은 하는데 스트레칭까지는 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여기 승모랑 목 주위가 뻐근하신 분들, 아침에 뭔가 출근 전에 좀 개운한 느낌을 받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정말 사용해보시면 진짜 좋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거의 한 한 달 넘게 사용해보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. 정말 좋은 기회로 무려 50% 가격 할인을 때려서 이 영상 업로드 일자를 기준으로 딱 일주일간만 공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진짜 오랫동안 테스트해본 제품이고 저한테 정말 필요한 제품인데 또 효과도 좋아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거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혜택을 받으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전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설날에 본가 가서 어머니께 배워온 레시피인데요. 저 재료만 미리 좀 손질해 놓으면 아침에 진짜 간단하고 든든하게 먹기 좋아서 거의 제 고정 아침이 됐어요. 여기다가 이제 케인즈 no sugar 케첩 이렇게 뿌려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목 막히니까 ABC 주스까지. 그러면은 저는 뉴스를 보면서 아침을 먹어보겠습니다.
이명박 전 대통령 사면 등을 공론화하는 건 부적절했다는 쓴소리가.
문 대통령을 협박하려는 점령군 행세라고
이 점령군 행세하는 이런 모습 때문에 결국.
하지만 국민의힘 안에서도 당선인 측이 사면 등.
바람직하지 않다고 봐요. 그거는 더군다나 공개됐기 때문에 더.
저는 보통 점심때는 샐러드를 먹는데 이게 굳이 샐러드라서 먹는 게 아니라 저는 좀 하루 식이섬유 할당량을 채우려고 노력하려고 이제 샐러드를 먹는 거거든요. 아, 물론 맛도 있고요. 레시피는 이쪽에. <laughs> 생각보다 우리가 하루에 먹는 걸 따지고 보면은 식이섬유가 잘 없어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점심 때 이렇게 샐러드랑 밥 130g 이렇게 먹어줍니다. 제 다이어트 완전 초창기에는 일반식을 먹었거든요. 그래서 간된 반찬들에서 간이 안 된 반찬들로 바꿔가기 시작했고요. 이제 한 2달 정도 점심에 일반식을 먹으니까 이제 일반식에 대한 어느 정도 욕구가 해소가 되면서 점심을 샐러드로 이렇게 바꾸게 됐어요. 뭐 하나하나 그렇게 급작스럽게 바꾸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가는 게 제일 몸에서 거부감을 일으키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낮점을 하겠습니다. 점심에는 재밌는 거 봐야지.
라스베가스 이런 데 가고 싶은데. 가요. 가까워요. 본부 앞에, K본부 앞에, K 광장으로. 지금 잘 명품.
아, 그래요?
꾸준히 드세요.
네, 여러분 이렇게 길고 긴 제 하루가 끝났습니다. 저는 뭐 별 특별한 약속 없으면은 이 루틴대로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살고 있고요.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이어트의 첫 시작은 규칙적인 생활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게 참 쉬우면서도 어려운데 자기한테 맞는 생활 패턴을 찾는 데까지는 어느 정도 시행착오는 필요한 것 같아요. 고정적인 시간에 식사랑 운동을 하는 거를 베이스로 잡으시고 한번 데일리 플랜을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약속이 있을 때는 점심 위주로 이제 나가서 먹게 되는데 그때도 이제 샐러드 같은 식이섬유가 있는 레스토랑으로 친구들을 유인을 하죠. 저녁에 약속이 있을 때는 특히나 좀 더 조심을 하긴 하는데 만약에 일반식을 먹게 된다면은 양을 그냥 조금 조절하는 정도 해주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데일리 루틴을 짜는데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결점 없는 하루 보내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. 안녕!